그리스도인의 재정원칙 제1장 보이지 않는 맘몬의 권세에서 맘몬의 영향력을 다룹니다. 강의 내용이 조금 긴데 두 번으로 나눌지 한 번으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맘몬의 영향력. 그래서 이번 강의의 제1장 내용 가운데 우리가 한 몇 세션 나누어져 있는데 제1장 내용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몸통이 되는 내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맘몬의 영향력. 재물은, 돈은 어떤 영향력을 끼친다. 다른 단어로 바꾼다면 맘몬의 폐해가 뭐냐, 결과가 뭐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첫 번째는 돈에 대한 염려와 근심을 갖게 만듭니다. 염려와 근심은 신앙생활의 길을 정도로 걷지 못하고 곁길로 걷게 만들죠. 부자는 가지고 있는 돈을 잃어버릴까봐, 가난한 사람은 돈이 모자랄까봐 늘 두려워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제2장에서 이제 다음 장인데, 우리는 돈을 유일한 공급수단으로 의존하는 것에서 벗어날 때 불안과 걱정에서도 해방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자세히 나눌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맘몬이 성도에게 항상 염려와 근심을 주죠, 돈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 항상 이걸 경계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자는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세 가지 내적 태도를 갖춤으로써 자유로운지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첫째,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모두 하나님으로 받은 선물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나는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이고 하나님은 나에게 때가 되면 채우실 것을 나의 노력으로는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소유는 선물이다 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 태도를 갖지 않으면 항상 걱정과 근심이 있다는 걸 말합니다. 두 번째는 나의 재정과 소유는 하나님이 돌보신다. 하나님의 선물인 동시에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생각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이렇게 글을 전개합니다. 도둑 맞거나 손해보거나 그렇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이 내게 내가 그것을 계속 갖고 있기를 원하신다면 다시 주시리란 사실을 안다. 그러니까 재정과 소유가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면 돌보시는 것도 하나님이 돌보시고, 그래서 걱정을 내려놓는 것이 믿음인 거죠. 세 번째는 소유물을 다른 사람이 쓸 수도 있다. 그럽니다. 가끔 보면 특히 교회도 어떻게 교회가 재정을 집행할 때 보면 아, 저 부분은 아낄 수 있었는데 싶을 때가 있긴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수련회를 하다 보면 매년마다 자체 수련회는 좀 부담이 없는데 외부 수련회는 등록을 했다가 가지 않는 학생이나 청년들이 발생하거든요. 그럴 때 안 가면 돈이 아깝죠, 그죠? 뭐 생돈 나간다 싶어요. 그렇지만 그 단체가 선한 일을 하기 때문에 그 단체의 재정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소유물에 대해서 내가 청지기에 불과하기 때문에 손상과 손실을 입을까봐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쓰도록 허락하시는 것을 내가 믿음으로 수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페이지 가시면 어떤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가 맞나요? 네. 타임즈 무슨 뭐 광고, 그러니까 무슨 글이 나와 있는데 그렇게 그다지 뭐 제가 그렇게 잘 보지 않고요. 성경 구절을 하나 제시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니까 성도가 항상 재물에 대한 근심과 걱정이 있을 때 성경을 통해 자기를 돌아보아야 한다면 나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있는가? 그의 킹덤, 그의 통치를 인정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인정하고 그가 원하는 대로 의를 추구하며 사는가? 이걸 가지고 자기를 점검해 보면 재정에 대하여 이렇게 우리가 많은 고민과 걱정이나 또 혹은 생각이 좀 더 단순화되고 분명해질 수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아, 그럼요, 물론입니다. 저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합니다. 라고 말하지만 대화가 깊어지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재정 근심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돈 얘기죠. 그러니까 기도하러 모인 모임에서조차도 돈 때문에 걱정하는 것을 나누기가 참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역 예배를 드릴 때도 보면 구역장이나 구역원이 돈에 대한 걱정이 있으면 그 얘기하다 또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구역 예배가 은혜가 없는 거죠. 대화할 때는 서로서로 그냥 잘 주고받았지만 다음엔 모이고 싶은 마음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있는지를 자문할 필요가 있습니다. 맘몬의 영향력 가운데 두 번째죠. 돈을 잘못 관리하는 사람들도 많다는 거예요. 아, 난 돈 신경 안 써 하지만 그것은 돈에 대한 기본 상식이 없어서 마음대로 쓰는 거예요. 그래놓고 돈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개인의 재정 장부를 쓰지 않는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자신의 삶 가운데 재정적인 책임감이 없다. 제가 요걸 보면서 제가 유학생 때는 제가 모든 재정을 제가 다 관리했거든요. 물론 뭐 아내가 쓰는 살림이 있지만 주 수입원이고 또 제가 지출해야 될 부분이 많아요. 근데 물론 이제 미국 사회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그 관공서라든가 그 모든 것들을 다 관리해야 되니까 그랬는데, 한국에 와서는 제가 거의 돈을 터치하지 않고 아내가 주는 대로 그냥 먹고 삽니다만은, 저도 제가 이걸 보면서 제가 뭐 용돈 쓰는 건 거의 없지만 제가 이렇게 뭘 쓰고 있는가 좀 가끔은 그래봤자 한 달에 한 몇만 원인데 그런 부분도 제가 한번 써봐야겠다 생각을 해봤어요. 돈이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열심히 직장 생활도 하고 투잡, 쓰리잡을 뛰는데 돈이 모아지지 않는다면 맘몬의 영향에 빠져 있는 거예요. 본인은 맘몬을 초월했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는 거기에 빠져 있는 거죠. 밑에 보시면 어떤 예를 들고 있습니다. 누가 돈 빌리러 왔는데 돈을 왜 씁니까? 한 달 돈이 얼마 필요합니까? 물어봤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은행에 왔으면 과연 은행원, 그 사람을 상담하는 사람들은 돈을 빌려줄 수 있을까? 뭐 그런 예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역시 하나님이 당신 하나님께 얼마를 구해야 할지, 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하나님께 설명할 수 없다면, 뭐 그렇게 이제 어떤 예를 들고 있는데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난 돈에 신경 안 써 하라고 하면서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마음대로 쓰죠. 그런 다음에 돈이 없다 얘기하는 겁니다. 재정의 기록과 계획이 없다는 것은 재정을 잘못 관리하고 있는 증거이다 라고 약간 극단적으로 얘기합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재정을 맡은 책임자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재정 계획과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밑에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내가 돈을 좀 더 번다면 재정적인 문제가 해결될 텐데 라고 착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수입에서 지금 여기 보시면 뭐 120%를 쓰고 있다면 그건 매달 한 20%가 빵꾸 나겠죠. 그죠? 제가 유학할 때, 지금은 좀 달라졌겠지만 제가 유학할 때 4인 가족, 제가 두 딸이 제 밑에 있고 부양 가족이니까 4인 가족인 경우에 학교에서 재정 보증을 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미국에 와서 유학생들은 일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매달 2,500불 정도를 한국에서 서포트할 수 있냐, 그것을 뭐 교회라든가 개인 통장에 있는 잔고를 가지고 그걸 증명서를 내야 되는 게 있는데, 제가 딱 살다 보니까 진짜 2,500이 딱 필요하더라고요. 아무리 아껴 쓰더라도. 근데 거기에서 만약에 매달 200불 이상 더 쓰는 거예요. 그러면 1년에 2,400불의 그 빵꾸가 생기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학원도 보내야 합니다. 뭐 해야 합니다. 뭐 해야 합니다. 막 계획을 세웠는데 조금 더 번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란 거죠. 그러니까 계획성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냥 다 초월했어요. 주께 다 맡겼어요. 라고 말하지만 이런 계획이 없는 것은 맘몬의 자기가 무감각해진 것이 아니라 맘몬의 영향력을 따라서 산 계획성 없는 사람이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우리 형편으로 그것을 살 수 없어라고 하는 사고방식이다. 이렇게 돈이 이제 없으니까 그냥 그거 살 수 없어. 근데 이제 이거는 돈이 없는 사람의 안타까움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돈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가질 수 없다라고 하는, 이건 역시 뭡니까? 맘몬의 영향을 받은 말이죠. 하나님이 주시면 가질 수 있어. 너 한번 기도해봐. 예전에 이제 어릴 때 뭐 갖고 싶어가지고 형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난 지한테 뭐 사달라고 <laughs> 지라고. 그때 형이 아마 고등학생인가 대학생이었는데, 전 그때 아마 중고등학생인데, 뭐 이거 뭐 갖고 싶다고 그랬더니 형님이 그러더라고요. 하나님께 달라고 해봤냐고. <laughs> 지가 사주지도 않으면서 참 이렇게 영양가 없는 얘기를 저한테 한 적이 있어요. 네. 그 형님이 이제 다 다음 달에 아프리카에 가게 되는데, 자, 봅시다. 공급자이신 하나님이 아니라 돈에 초점을 맞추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없으니까 그거 살 수 없어. 또 반대말이 있죠. 야, 그거 내가 사줄 수 있어. 네. 돈에 대한 자신만만함, 다 맘몬의 영향력입니다. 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자녀들이 또 아내가 당연히 필요해 돈을 쓰려고 할 때조차 우리의 형편으로는 그걸 살 수 없다라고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뭐 흔한 일이죠, 그죠? 근데 이 모든 것이 뭡니까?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냐라고 생각하지 못하니까, 충분한 돈이 없으니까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밑에 보시면 선한 청지기로서 우리는 어느 정도의 금액이 내게 충분한 액수인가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이 말을 왜 할까요? 아까 제가 그 얘기했죠. 그죠? 2,500불이더라고요. 살다 보니까 4인 가족이 미국서 한 달 렌트비 다 월세니까 약 600불에서 800불 듭니다. 적지 않죠, 그죠? 한 달 보험료가 100불 정도 듭니다. 최하 100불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름값이 한 2, 300불 들고, 그래도 한 달 수업료가 평균적으로 한 300불 정도 나와요. 아니다. 저희 학교는 좀 싸니까 200불까지 또 내려갔습니다. 그 정도, 한국보다 쌌어요, 수업료가. 자, 하여튼 여하간 이렇게 막 따지고, 그 다음에 엔겔 지수. 그래도 뭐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400, 500불. 뭐 이래 따지니까 2,500불이었어요. 4,000불을 벌면 어떨까요? 만족할까요? 4,000불 좀 벌면 삶이 윤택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10,000불 이상 버시는 분들은 이걸 모릅니다. 요 정도 버는 사람들만 알죠. 10,000불이면 지금 우리로 한 1,300만 원이죠. 그러니까 1,300 이상 버시는 분들은 이거의 소소한 재미를 몰라요. 그러니까 한 300, 400만 원 정도 버시는 분들은 4, 50만 원 이상 더 벌 때 기쁨이 있죠. 근데 정말 그 정도만 만족하냐고 제가 묻고 있습니다. 맘몬의 영향력은 더 많고 싶고 또 없으면 못해 라고 맘몬으로 나의 모든 가치, 나의 모든 판단을 정한다는 거죠. 제 형님처럼 저에게 했던 지혜로운 말처럼 너 그걸로 기도해봤냐고, 하나님께 달라고 해봤냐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너에게 줄 거라고. 당시엔 전 너무 어렸기 때문에 뭔 소리냐 싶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돈이 넉넉하든 넉넉하지 않든 돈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향 받는 게 중요하죠. 제가 그렇게 돈을 많이 번 적은 없지만 한 달 정도 5,000불을 번 적이 있었어요. 5,000불까지. 그러니까 뭐 이래저래 알바도 하고 학교 알바도 하고 교회 사역도 했어요. 근데 문제가 있더라고요. 몸이 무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학교 알바를 줄였어요. 다시 이제 페이는 또 다시 내려가죠, 그죠? 물론 알바를 그렇게 하니까 평소보다 2배 이상 버니까 저축도 하고 아주 좋았는데 몸이 축나더라고요. 자, 뒤에 가봅시다. 다 옛날 얘기인데. 예. 자, 주님은 우리가 재정 분야에 있어서 주님과 같은 마음을 품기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예산 안에 무엇을 포함시켜야 할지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여쭤봐야 합니다. 엉뚱한 데 투자하고 뭐 코인 사고 주식 사고 뭐 땅 사고 집 사고 뭐 그리고 또 땅을 살려고 집을 살려고 코인 살려고 돈을 다 긁어 모으고 하는데 그게 과연 주님의 뜻인가에 대해서 기도해본 얘기죠.
기도해보지 않고 뜻을 구하지 않고 말씀을 연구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해보는 거죠. 누가 자꾸 자꾸 얘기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코인이나 주식이나 더 나아가서 뭐 이렇게 도박이나 그 모든 것들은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돈을 딴 것만 얘기해요, 사람들이. 그리고 잃어버린 걸 얘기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제가 직접 도박을 하던 그 이제 그 미국에서 카지노에 가던 목사님 아들이 있었는데 제가 일하던 가게 주인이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도 딴 적이 있다고 하는데 통계를 보면 딴 적은 한 20%도 안 된대요. 10%도 안 되고. 그런데 친척끼리 모였을 때, 지인끼리 모였을 때 딴 것만 얘기하는 거죠. 내가 그때 뒤를 돌아서 가지고 한번 당겼는데 몇백 불이 나왔어. 그동안 꼬라박은 몇 천 불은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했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봤냐는 거죠. 그 재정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그 예산에 꼭 필요한 것들과 원하는 것들 범주 안에 무엇을 넣어야 할지에 대해 하나님께 여쭙고, 식료품, 학원비, 병원비, 도서구입비 다 빼니까 헌금할 돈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죠. 근데 적지 않습니다. 또 우리 역시 거기에 대해서 참 고민스럽습니다. 저 역시 이걸 공부하는 동안에 어디에다 돈을 좀 보내야 할 지금 이제 그런 입장인데요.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이 책을 보면서 저 역시도 참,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뭔가를 고민하는 게 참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발견해 봅니다. 그분이 말씀해 주시는 대로 순종한다면 내 형편에 그건 살 수 없다는 사고방식은 설 자리가 잃게 될 것이다. 기도해야지, 기도하고. 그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제가 그걸 간단하게 써봤습니다. 필수템과 기호템. 다들 쉽게 이해하죠. 템은 아이템에서 나온 템이고요. 필수적인 아이템이냐, 기호적인 아이템이냐라는 거죠. 전 테무에서 가끔 톱을 삽니다. 톱을. 지금 제가 테무에서 산 톱이 지금 벌써 3개인데 이번 주에 하나 더 주문했어요. <laughs> 지금까지 산 게 4개구나, 4개. 톱을 사면 이게 톱을 이렇게 많이 쓰니까 날이 좀 안 좋아지거든요. 근데 톱날을 세우는 거 기계 같은 것도 있지만 언제 톱날 세웁니까, 그죠? 참 힘든 거예요. 근데 톱이 하나에 보통 테무에서 한 2,000원, 3,000원 하는데 새 거 사면 작업할 때 너무 쉬워요. <laughs> 너무 너무 편해. 그러니까 톱날이 안 좋아지면 톱을 또 하나 사고. 근데 이제 이게 또 잘못 이해하면, 아니, 톱 그거 잘 쓰죠. 그냥 잘 안 들더라도. 근데 이게 필수템인지 기호템인지 기도하고 정직하게 판단하기 필요합니다.
어떤 분은 그냥 테무가 싸니까 테무가 13,000원 이상 되면 무료 배송이니까 분명히 물건값은 한 10,000원밖에 안 하는데 3, 4,000원짜리 필요 없는 걸 살 때가 있죠. 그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가끔 그래서 이제 딸들한테 물어보죠. 야, 너 필요한 거 없냐? 그러면 이제 애들 화장솜 같은 거라든가 그런 것들은 제가 살 때 꼽사리도 함께 사거든요. 자, 필수템인지 기호템인지 볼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전략을 따를 때 우리 생각 속에 무언가 필요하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광고 전략이 있다면 많은 사람들은 여기에 다 넘어가죠. 그러나 우리가 영적 전략이 뭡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게 필요한가 안 한가. 이 책이 주는 장점은요, 아주 구체적이고 실전적인 <laughs> 내용을 아주 리얼하게 잘 설명합니다. 이 책의 장점이 완전 바로 그겁니다. 단점은 뭐든지 영에 다 갖다 붙여가지고, 이게 사실 이 예전단 신학이 이런 영적인 이런 지역을 다스리는 신이 있다는 그 개념을 따릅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거 따르지 않지만, 그래서 약간 좀 그런 부분이 우리와 좀 다른 점이에요. 근데 하여튼 장점은 설명을 리얼하게 잘해요. 그러면 청년 대학생들한테 대상으로 쓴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네, 오늘 다섯 번째까지만 해야겠네요. 충동적 구매. 네, 구매에 대한 욕구를 이길 능력은 성도에게 없습니다. 언제요? 맘몬이 영향력을 끼치면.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폼프의 신이 내려오면 성령님도 감당할 수 없다. <laughs> 그게 뭐냐니까 이 친구가 카메라, 그러니까 예전에 왔던 키 작은 제 대학 동기 있죠. 저 한남대에서 지금 시간 강사, 이제 교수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그런 거예요. 제가 카메라 때문에 막 이렇게 서로 제가 좀 물어봤죠. 그랬더니 한 얘기가 장비빨이 절반인데 그게 탁 내려오면 <laughs> 절제할 수 없다. 사이클 타신 분들 있죠, 그죠? 최하 300만 원은 줘야 되고 몇 천만 원 단위의 사이클을 타고 다닙니다. 그거 다 진짜 국부의 낭비입니다. 국부의 낭비, 국비 낭비예요. 그 엄청난. 그 법으로 정해가지고 사이클은 그 몇만 원 이하짜리를 타라고 이렇게 <laughs> 해야 될 것 같은데 몇 천만 원짜리를 수입하잖아요, 그죠? 국비를. 나라의, 물론 나라의 돈은 아니고 개인 돈이지만. 근데 이제 그 친구 하는 얘기가 장비가 좋으면 사진의 결과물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카메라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데 사이클을 타는 제 제자가 있습니다. 근데 친구는 사이클을 전문적으로 타는 건 아니고 그냥 동호회에서 타는 친구가 있는데 제가 이제 개인 카톡 물어봤어요. 내가 좀 운동하려고 자전거 사려고 한다. 그랬더니 얼마냐? 그랬더니 한참 대화하다가 묻더라고요. 목사님 <laughs> 무슨 용도입니까? 그랬더니 그냥 타는 거야. 살 빼려고 했더니 막 30만 원짜리 사라는 거예요. 내가 야, 그렇게 비싸냐? 그랬더니 <laughs> 그게 제일 싼 거라고. 제일 싼 거라고. 근데 이제 그 사이클 타는 친구가 하는 얘기가 장비가 바뀌면 같은 힘인데 다른 사람을 몇십 미터 앞서간다는 거죠. 그게 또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 사이에 <clears throat> 엄청난 이런 그 개인적인 자존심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펌프의 신이 내려오면 그 와이프가 뭐라고 하면 그죠. 내가 뭐 도박을 하냐, 술을 먹냐, 담배를 먹냐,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이거다. 그러면서 몇 천만 원짜리 사이클을 긁게끔 되죠. 그때 아마 크리스찬들한테 묻습니다. 다 묻지 않고 기도하고 산 건가요? <laughs> 하나님이 이걸 저한테 허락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나의 운동을, 건강을 위해서. 건강과 주님의 일이란 말은 포장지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충동적 구매. 싸게 팔 때 우리가 보통 많이 삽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테무에서 만약 내가 진짜 필요한 건 한 8,000원밖에 하지 않는데, 5,000원짜리가 한가 뭐가 필요해. 그러니까 지금 저희 집에 있는 그 실내 조명 기구가 있는데요. 모 성도께서 <laughs> 테무에서 구매하시다가 최저 배달비가 안 돼가지고 저한테 쓰라고 하나 샀대요. <laughs> 가지고 그건 아니신 것 같은데, 13,000원 맞추려고, 저한테 그게 값이 한 4,000원 정도 할 것 같아요. 테무에서 이걸 저한테 줬는데 제가 밤마다 그냥 조명기구로 쓰고 있습니다. 예. 전 이것뿐만 아니라 충동적 구매는 또 뭐가 있냐니까 비슷하게 수집 편집증, 저장 증후군 가진 사람들이 있죠. 물건을 막 사가지고 집에 막 쌓아놓고, 아, 이게 콩이 좋아 해가지고 콩도 막 녹색 콩, 검은 콩, 뭐 누런 콩 다 이렇게 또 통별로 또 모아놨어. 집에 둘 공간이 없어가지고 마루에 그걸 다 일렬로 벽 라인 따라 쫙 세워놨어요. 성실히 잘 먹나 모르겠어요. 예전에 심방 가서 본 거예요. 근데 집이 좀 지저분했는데, 그게 바로 맘모니즘과 관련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충동적 구매에 대해서. 그러니까 재물에 대한 그릇된 민감성을 말하죠. 아, 이거 이때 사야 돼. 다 맘몬의 영향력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결정하면 좋은데 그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 밑에 보시면 홍콩 얘기를 듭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번에 홍콩 갔는데 물건이 무지 싸대요. 제가 지난 봄에 홍콩 갔다 왔죠. 싸다고 말했지만 사실 달러가 우리가 좀 떴죠, 그죠? 우리가 예전에 1,050원 할 때였는데 불과 몇 년 사이에 1,300원이 됐어요.
갔는데 달러로 바꾸면 뭐 2달러가 채 안 되는데 제가 무지 깎으니까 막 그 아줌마가 뭐라고 막 그러는 거죠, 저한테. 이게 달러, 이게 1달러, 2달러, only 2달러. 그러면서 네가 왜 깎냐 하고 나한테 그러는데 결국 깎아줬어요. <laughs> 저한테 깎아주고 딸내미가 홍콩 그 깃발, 홍콩 표시가 들어있는 홍콩 국기는 아니니까 홍콩 그게 아마 별 모양인가 그게 있는 건데 그거를 티셔츠를 하나 사는데 달러로 하면 1달러 한 50밖에 안 됩니다. 근데 제가 저희가 달러가 이제 강세니까 하여튼 막 깎았어요. 깎았더니 결국엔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주고 동전 하나 좀 없다 그랬더니 뭐 하여튼 뭐 궁시렁궁시렁 했는데 결국 제가 샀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그런 거예요. 너무 싸니까 야, 이거 캐나다에서는 뭐 10만 원짜리가 홍콩 갔더니 2만 원인 거예요. 그럼 사야 돼 말아야 돼요? 10개 사서 돌아오면 비행기 값은 아끼는 건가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사람은 친구를 위한 선물 목록으로 사자라고 아내와 함께 마음을 고쳐먹었대요. 그랬더니 마음에 평강이 왔고 잘 끝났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충동 구매를 하지 않는 비결은 언제나 내가 세운 예산 안에서 목록들을 구매하는 것이다. 수입이 분명히 two job three job 뛰면 2배 3배 늘겠죠. 그죠? 물론 그건 사이드 잡이기 때문에 2배 3배 늘진 않지만 한 300 버는 분들이 500, 600까지 벌 수 있어요. Two job three job 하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누릴 것이 부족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죠. 그것은 계획성 없이 사는 것인데 돈을 너무 쉽게 벌고 의지하는 그건 역시 맘몬의 영향 가운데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이렇게 이제 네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만 공부합니다.